방송인 박수홍, 오십사의 아내 김다예, 삼십일가 출산 후 근황을 전했다. 김다예는 십오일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전복이가 지구에 도착했어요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. 환자복을 입은 김다예는 보호자인 남편 박수홍과 함께 웃으며 셀카를 찍었다. 누워있는 딸 전복이, 태명의 모습도 공개했다. 김다예는 시험관 임신 출산 일 년 반 동안 옆에서 잘 보살펴주고 사랑해준 남편에게 너무 고맙고 건강하게 태어나준 전복이에게도 너무너무 감사해요라고 기뻐했다. 응원해주시고 순산 기원해주신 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인사 전해드립니다라고 팬들에게도 고마움을 전했다. 김다예는 보통의 행복을 누리기 위해 어려운 길 돌고 돌아온 남편에게 큰 선물해준 것 같아서 뿌듯하고 기뻐요. 이제 행복만 해다옹이라고 남편 박수홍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다. 박수홍과 김다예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혼인신고하고 이듬해 십이월 결혼식을 올렸다. 김다예는 지난 삼월 시험관 시술을 통해 임신했다고 밝혔으며 지난 십일 제왕절개로 딸을 출산했다.